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Fingerprint smart padlock이라고 하는 스마트 자물쇠에 대한 내용입니다. 알리에서 13불, 단돈 13불에 구매할 수 있는데, 제가 한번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사용 방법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접촉하는 면이 조금이라도 틀리면은 에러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처음에 입력하실 때 제대로 지문의 위치를 하시는 게 제일 좋겠죠. 자, 등록은 10가지를 할 수 있고요. 등록하는 방법을 잠시 설명해 드리기 전에 일단은 이 제품은 기존에 지문이 등록되어 있는 상태고 1번과 2번이 모두 관리자의 지문이 됩니다. 그러면 일단 등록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지문이 관리자 모드 1번과 2번에 관리자 모드의 지문이 등록된 상태에서 추가 지문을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개폐를 시키고요. 5초간 눌러줍니다. 자, 파란색이 되죠. 관리자 모드가 됐습니다. 자, 새로운 지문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자, 이렇게 되면은 새로운 지문이 등록됐고요. 자, 새로운 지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되죠? 예. 자, 이렇게 된 상태가 바로 추가 지문이 10개를 지문을 등록할 수가 있고, 처음 지문을 최초 등록할 때도 방법은 똑같아요. 하지만 관리자 1번, 2번에 대한 지문은 그때 처음 등록되는 게 되겠죠. 그러면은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건이 옵니다. 자, 물건을 뜯어볼까요? 이 제품은 실제로 처음 뜯는 제품이에요. 불량품이 아니어야 될 텐데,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초 지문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이 불량이 아니라면은, 자, 이렇게 열려야 됩니다. 그냥 아무 지문이나 했을 때 열려야 돼요. 자, 이거는 정상입니다. 자, 처음에 제가 어떻게 하라 그랬죠? 계속 꾹 누르라고 했죠. 자, 깜빡깜빡 그랬을 때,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자, 이게 관리자 1번입니다. 자, 관리자 2번을 등록시켜 볼게요. 자, 열렸어요. 자, 다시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자, 꾹 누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관리자 1번의 지문으로 풀고요. 두 번째 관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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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자. 됐죠? 관리자 1번, 2번이 관리자입니다. 자, 세 번째 지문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자, 꾹 누르죠. 자, 이렇게 되면 관리자 모드 1번 혹은 2번의 지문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2번의 지문이 들어갔고요. 한번. 자, 에러가 생겼네요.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열었죠. 자, 지문 등록 모드로 들어갑니다. 5초간 꾹 누르시면은, 자, 관리자 모드, 자, 관리자 1번으로 풀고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자, 등록됐습니다. 열리는가 볼까요? 열리죠. 자, 뭐 사실 우리가 좋은 제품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자, 이렇게 불량품은 이렇습니다. 예, 안 되죠. 예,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불량품입니다. 알리 담당자가 어떠한 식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글쎄요. 반품을 잘 해줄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은 뭐 일단 충전 모드 꽂는 곳이 있죠. 이 대기가 굉장히 긴 걸로 알고 있는데 대략 6개월 정도 쓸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치수, 대략 크기 어느 정도 심플합니다. 마감도 괜찮고 티타늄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고, 뒤에 충전 모드가 있죠. 좀 다양한 방법으로 굉장히 뭐 우리가 뭐 스마트 자물쇠라고 하면은 저 블루투스 기능까지 있는 것도 있는데 굳이 고가로 갈 필요, 알리는 고가로 갈 필요가 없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모든 지문을 한번 삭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리자 모드로 열고요. 자, 굉장히 장시간 동안 누르고 있으면은 적색 불이 들어오게 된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지금 지문 등록 모드죠. 네, 등록 모드, 이건 빨간색 불이 나왔어요. 이 상태에서 관리자 모드의 지문을 등록했을 때 초기화 상태로 진행이 되고, 그죠? 네, 자, 그러면 등록을 한번 해볼까요? 자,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무 손이나 누르시면 되죠.
자, 등록 모드예요. 첫 번째 손은 관리자 모드의 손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등록되는 지문은 관리자 모드가 될 겁니다. 자, 누르실 때 잘 등록하셔야 잘 열리겠죠. 자, 두 번째 관리자 모드 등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무 손가락으로 누르시면 돼요. 자, 관리자 모드로 풀어야 되겠죠. 자, 두 번째 관리자 모드입니다. 관리자 지문이죠. 예. 자, 이제 관리자 지문이 되는 거예요. 자, 사용 중에 배터리가 나갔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판매자 측에서는 적색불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고, 그리고 뭐 꺼진 경우에는 바로 충전하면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또한 완전히 배터리가 방전되었을 때는 잠기지 않는다라고 말을 해요. 예, 그러한 부분들. 자, 스마트 자물쇠 우리 불과 한 15년 됐죠? 15년 전만 해도 많은 열쇠들을 한 개의 열쇠로 열려고 하면은 공장에다가 주문을 했었어야 돼요. 세월이 엄청나게 빨라졌습니다. 자, 오늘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